알고 계셨나요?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는 많은 운동들이 실제로는 무릎에 심각한 손상을 입혀 통증, 염증, 심지어 장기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60세 이상이고 여전히 특정 고강도 운동을 하고 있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릎 관절 치환 수술을 향해 빠르게 나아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무릎은 수십 년 전과 같지 않습니다. 연골은 닳아 없어지고 관절은 뻣뻣해지며 회복 시간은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사실은 많은 노인들이 여전히 하고 있는 흔한 운동 중 일부가 실제로 무릎의 퇴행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활동성을 보호하고 오랫동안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6가지 운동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무릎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깊은 스쿼트, 무릎 수술로 가는 빠른 길입니다. 깊은 스쿼트는 다리 근력을 키우는 좋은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노인들에게는 노화된 무릎에 가장 파괴적인 움직임 중 하나입니다. 깊게 앉을 때 무릎은 자연스러운 편안함 영역을 넘어 구부러지게 되어 연골과 인대가 극심한 압력하에서 늘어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신체가 이러한 부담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연골은 두껍고 탄력적이었으며 충격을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뼈 사이의 쿠션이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매번 깊은 스쿼트를 할 때마다 남아있는 얼마 안 되는 보호장치를 닳게 하여 무릎이 고통스러운 뼈와 뼈의 접촉에 더 가까워지게 만듭니다. 많은 노인들은 너무 늦을 때까지 그 위험을 깨닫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운동 후 약간의 통증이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의 뻣뻣함 정도의 가벼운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손상이 축적됩니다. 수십 년 동안의 사용으로 이미 닳아버린 연골은 갈라지고 부서지기 시작하며 관절 주변의 연조직은 염증을 일으켜 매 걸음마다 날카로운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거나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서 고통 없이 일어설 수 없게 됩니다. 단순한 운동처럼 보였던 것이 이제는 심각한 의학적 문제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심지어 수술이나 무릎 관절 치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부분은 깊은 스쿼트로 인한 무릎 부상은 예전처럼 쉽게 낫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연골 재생 능력은 감소합니다. 그 쿠션이 사라지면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 대신 만성 염증, 뻣뻣함, 그리고 관절염 위험 증가만 남게 됩니다. 일부 노인들은 이러한 통증을 노화의 일하고 믿으며 계속 운동을 하지만 통증은 결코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체가 무언가가 잘못되었고 무언가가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방식입니다.
그것을 무시하면 곧 이동성 감소, 끝없는 병원 방문, 그리고 결코 완전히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는 긴 회복 과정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릎 손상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릎 손상이 그토록 위험한 이유입니다. 파괴는 처음에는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매번 무릎을 깊게 구부릴 때마다 그 과정을 가속화하는 것입니다. 일단 손상이 발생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의 무릎이 완전히 망가지기 전에 얼마나 더 버틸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깊은 스쿼트가 나쁘다고 생각한다면 수년 동안 노인들의 무릎을 조용히 파괴해온 다음 운동에 대해 들으면 놀라실 겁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이 운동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딱딱한 표면에서의 달리기, 관절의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달리기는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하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특히 포장도로나 딱딱한 표면에서 달리는 경우 무릎에 가장 해로운 행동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매 걸음마다 강력한 충격파가 다리를 타고 올라와 무릎에 체중의 최대 5배에 달하는 힘으로 충격을 가합니다. 젊었을 때는 관절이 이러한 충격을 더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연골은 더 두껍고 탄력적이었으며 쉽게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탄력성은 사라집니다. 한때 무릎을 보호했던 연골은 얇아졌고 이제는 충격을 흡수하는 대신 관절이 매 걸음의 충격을 고스란히 받게 됩니다. 처음에는 징후가 미미합니다. 아침에 약간의 뻣뻣함, 장시간 걷기 후에 둔한 통증, 계단을 오르내릴 때 약간의 불편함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무릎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지고 있다는 신체의 경고 신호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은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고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의 일부라고 믿으며 통증을 참습니다. 진실은 그것이 단순히 노화가 아니라 손상이라는 것입니다. 딱딱한 표면에서의 달리기는 관절 퇴행을 가속화하여 뼈를 보호하는 마지막 남은 연골층을 벗겨냅니다. 일단 그 연골이 사라지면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 뒤에는 고통스러운 현실이 기다립니다. 만성 염증, 부기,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뼈가 서로 부딪히는 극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일부 러너들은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꺾이거나 날카로운 통증과 함께 뚝 하는 소리가 나고 다리에 체중을 실을 수 없게 될 때까지 손상의 정도를 깨닫지 못합니다. 이것이 반월판 손상, 인대 손상, 그리고 심각한 골관절염이 시작되는 방식입니다. 회복은 더 이상 휴식과 냉찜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대신 몇 달 동안의 물리치료, 주사, 그리고 많은 경우 수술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수술 후에도 무릎은 이전과 똑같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때 당연하게 여겼던 이동성은 이제 매일의 고통스러운 싸움이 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나 작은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은 간단한 작업조차 고통스러운 도전이 됩니다. 그리고 최악의 부분은 달리기 때문에 무릎이 망가진 많은 노인들이 한때 즐겼던 활동에서 완전히 소외된다는 것입니다. 긴 산책을 하거나 손주들과 놀거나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자유가 건강을 유지시켜 줄 것이라고 믿었던 바로 그 운동 때문에 서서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숨겨진 위험은 달리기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노인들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무릎을 파국으로 몰아넣는 또 다른 운동이 있습니다. 다음 운동은 훨씬 더 심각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고강도 점프 운동, 무릎의 조용한 파괴자입니다. 점프 운동은 민첩성과 근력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노인들에게는 무릎 건강에 조용한 파괴자입니다. 점프, 즉 땅에서 몸을 띄워 올렸다가 착지하는 동작 자체가 무릎 관절에 엄청난 압력을 가합니다. 젊었을 때는 신체가 이러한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힘줄, 인대, 연골은 강하고 유연했으며 충격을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관절은 탄력을 잃고 무릎의 쿠션은 얇아지며 인대는 덜 탄력적이 되고 충격으로부터 회복하는 능력은 현저히 느려집니다. 매 점프는 이미 약해진 관절에 파괴적인 타격을 가합니다. 처음에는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약간의 불편함, 너무 세게 착지했을 때의 찌릿한 통증 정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정상적이고 곧 괜찮아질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통증은 단순한 불편함 이상입니다. 그것은 경고 신호입니다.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충격은 연골에 미세한 파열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작은 부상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훨씬 더 심각한 것으로 발전합니다. 이러한 작은 파열들은 예전처럼 쉽게 낫지 않습니다. 대신 축적되어 뼈가 서로 부딪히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층을 닳게 합니다. 그 결과는 만성염증, 뻣뻣함, 그리고 사라지지 않는 통증입니다. 그러다 한 번의 잘못된 착지로 모든 것이 바뀝니다. 순간적인 균형 상실, 약간 빗나간 발걸음으로 갑자기 날카로운 통증이 무릎을 껴뚫고 도움 없이 일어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인대 파열이 일어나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노인들이 반월판 손상, ACL 부상, 심지어 완전한 무릎 파열을 겪게 되는 방식입니다. 회복은 길고 어렵고 종종 불완전합니다. 몇 달간의 물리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무릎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상을 겪은 많은 노인들은 가장 두려워했던 것, 즉 이동성과 독립성의 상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최악의 부분은 이러한 부상들이 운동 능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걷는 것이 고통스러워지고 계단은 불가능하게 느껴지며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든 일이 됩니다. 한때 당연하게 여겼던 단순한 움직임이 이제는 극복할 수 없는 도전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위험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겉보기에는 안전해 보이지만 매 반복마다 무릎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또 다른 운동이 있습니다. 조용히 관절을 닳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다음 내용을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여러분이 곧 듣게 될 내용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무거운 무게의 레그 프레스, 조용한 연골 파괴자입니다. Leg press machine은 다리를 강화하는 안전하고 통제된 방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 노인들에게는 무릎 건강에 가장 기만적이고 위험한 운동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머신의 디자인 자체가 거짓된 안정감을 조장합니다. 여러분은 앉아있고 등은 지지되어 있으며 해야 할 일은 밀어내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레그 프레스가 무릎 관절에 엄청난 부담을 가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감당하도록 설계된 것보다 훨씬 더 큰 부담입니다. 무거운 무게를 머신에 싣고 위로 밀어 올릴 때 무릎은 부자연스러운 자세로 강제로 놓이며 저항의 모든 충격을 흡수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반복적인 스트레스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일으켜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을 닳게 합니다. 처음에는 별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약간의 뻣뻣함, 몇 시간 동안 지속되는 가벼운 통증 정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경고 신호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무거운 무게를 계속 밀어낼수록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연골을 압박하여 연골을 윤활하고 유연하게 유지하는 필수적인 액체를 짜냅니다. 이 쿠션이 없으면 매 반복마다 뼈가 서로 부딪히기 시작하여 사라지지 않는 만성염증, 부기, 그리고 날카로운 통증을 유발합니다. 많은 노인들은 이러한 불편함을 단순한 근육통으로 치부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여러분은 매 프레스마다 무릎 관절을 닳게 하여 관절염과 관절퇴행의 발병을 가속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모든 것을 바꾸는 순간이 옵니다. 갑작스러운 날카로운 통증, 무릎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찢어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무게를 내리려고 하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심각한 부상을 입은 것입니다. 아마도 반월판 파열, 인대 파열, 심지어 슬개골 골절일 수도 있습니다. 회복은 느리고 종종 고통스러우며 결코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손상을 치료한다 해도 이미 손상은 발생했고 무릎은 결코 완전한 힘이나 안정성을 되찾지 못할 것입니다. 최악의 부분은 이러한 부상들이 운동 능력을 빼앗아갈 뿐만 아니라 독립성까지 빼앗아간다는 것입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이 힘들어지고 차에 타고 내리는 것이 고역이 되며 짧은 거리를 걷는 것조차 마라톤처럼 느껴집니다. 한때 쉬운 움직임이었던 것이 이제는 피해야 했던 결정에 대한 고통스러운 상기시켜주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노인들이 강해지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매 반복마다 무릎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는 또 다른 운동이 있습니다. 무거운 레그 프레스가 위험하다고 생각했다면 다음 운동에 대해 들으면 놀라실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의문을 제기하지 않지만 여러분을 수술대로 곧장 데려갈 수도 있는 운동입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다음에 나올 내용은 여러분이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될 내용입니다. 런지, 무릎 인대 파괴자입니다. 런지는 근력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 좋은 방법으로 자주 권장되지만 노인들에게는 노화된 무릎에 가장 위험한 운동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런지가 단순해 보입니다. 그냥 앞으로 발을 내딛고 몸을 낮췄다가 다시 밀어올리는 동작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런지가 무릎 관절에 엄청난 부담을 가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연골이 이미 얇아진 노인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깊게 구부리는 동작은 무릎을 취약한 자세로 강제로 만들고 인대를 늘리고 남아있는 얼마 안 되는 쿠션을 닳게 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함이 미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약간의 뻐근함, 운동 후 지속되는 둔한 통증 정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신호들은 경고입니다. 매번 런지를 할 때마다 무릎에 비정상적인 하중을 가하여 반월판에 압력을 가하고 주변 인대에 부담을 줍니다. 앞쪽 무릎은 대부분의 충격을 흡수하고 뒤쪽 무릎은 이미 약해진 관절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 각도로 구부러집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반복적인 움직임은 만성염증, 부기, 그리고 결국 연골 파괴로 이어집니다.
뼈 사이의 보호 조직이 닳기 시작하고 일단 그렇게 되면 매 걸음이 이미 발생한 손상을 고통스럽게 상기시켜주는 것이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뭔가 잘못됩니다. 약간의 발을 헛디디거나 조금 너무 깊게 런지를 하면 갑자기 날카로운 통증이 무릎을 꿰뚫습니다. 여러분은 내부에서 뭔가 잘못된 느낌, 뭔가 움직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이 인대파열, 반월판 손상, 심지어 슬개골 탈구가 발생하는 방식입니다. 일단 손상이 발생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회복은 길고 어렵고 종종 불완전합니다. 물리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많은 경우 무릎은 결코 완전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한때 쉬운 움직임이었던 것, 즉 방을 가로질러 걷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이제는 불가능하게 느껴집니다. 최악의 부분은 많은 노인들이 무릎 통증이 런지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손상은 점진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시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견딜 수 없을 정도가 되면 이미 관절은 손상된 상태입니다. 일부는 통증을 참으며 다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일부는 어떤 움직임이라도 상황을 악화시킬까 두려워 운동을 완전히 중단합니다. 어느 쪽이든 결과는 같습니다. 이동성, 독립성, 그리고 삶의 질이 상실입니다. 하지만 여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런지만이 무릎을 서서히 파괴할 수 있는 일상적인 움직임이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노인들이 따르는 습관과 일상적인 행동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관절 통증을 악화시키고 무릎 손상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다음에 나올 내용은 무릎을 너무 늦기 전에 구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도한 하중을 싣고 계단 오르기, 노화된 무릎에 숨겨진 위협입니다. 계단 오르기는 항상 기능적인 일상적인 움직임, 즉 별 생각 없이 하는 행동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오르거나 반복적으로 무릎에 스트레스를 주는 것은 조용히 관절을 닳게 하고 무릎 퇴행을 가속화하는 숨겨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무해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움직임의 역학은 특히 손, 팔 또는 등에 추가적인 무게를 더한 경우 노화된 무릎에 엄청난 부담을 가합니다. 매 걸음마다 무릎은 체중의 2배 이상을 지탱해야 하며 반복적인 스트레스를 흡수하도록 강요되어 종종 염증, 뻣뻣함, 그리고 장기적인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불편함, 식료품을 들고 계단을 오른 후에 약간의 통증, 또는 내려올 때 무릎에 일시적인 뻐근함 정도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벼운 통증은 신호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단 오르기 중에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연골을 닳게 하여 뼈 사이의 보호층을 약화시킵니다.
무릎을 지탱하는 인대와 힘줄은 최대 용량 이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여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수년에 걸쳐 축적되는 작은 파열을 일으킵니다. 결국 무릎은 더 이상 회복할 탄력성을 갖지 못하게 되고 통증은 지속적으로 느껴지며 오르내리는 매 걸음이 고통스러운 싸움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뭔가 달라집니다. 발을 헛디디거나 무릎이 예기치 않게 꺾이거나 아니면 그저 한 계단을 너무 많이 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날카로운 통증이 관절을 꿰뚫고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난간을 붙잡고 무릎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반월판 파열, 인대 염좌, 그리고 슬개골 부상이 발생하는 방식입니다. 한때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였던 활동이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위험, 더 이상 극복할 수 없는 장애물이 됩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계단을 내려오는 것이 올라가는 것보다 종종 더 해롭다는 것입니다. 내려오는 동작은 무릎 관절이 설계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엄청난 충격을 흡수하도록 강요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매 내려오는 발걸음마다 무릎은 스스로를 안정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갑작스러운 관절 기능 상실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많은 노인들은 내려올 때마다 느껴지는 날카롭고 타는 듯한 통증을 두려워하여 계단을 완전히 피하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신체적인 것뿐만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유롭게 계단을 오를 수 있는 능력을 잃는 것은 독립성을 잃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일상생활이 생각보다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일부 노인들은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무릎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결국 통증이 사라지기를 바라며 통증을 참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러한 경고 신호를 무시할수록 장기적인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가장 두려워하는 것, 즉 제한된 움직임, 끝없는 병원 방문, 그리고 무릎 관절 치환 수술의 가능성에 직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은 경고 신호, 한때 신뢰했던 운동, 건강을 유지시켜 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움직임이 실제로 돌이킬 수 없는 무릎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기 전에 방향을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활동성을 희생하지 않고 더 안전하고 현명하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내리는 결정은 앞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지 아니면 통증과 관절 퇴행이 여러분의 독립성을 빼앗아갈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문제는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대신 해야 할 일, 근력을 희생하지 않고 무릎 보호하기. 고위험 운동을 피한다고 해서 근력, 활동성 또는 건강관리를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더 열심히가 아니라 더 현명하게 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무릎 건강을 보존하는 핵심은 불필요한 마모 없이 근력을 키우는 움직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릎은 평생 동안의 움직임을 지탱해왔으며 이제는 여러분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오늘 운동에 대해 내리는 모든 결정은 앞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지 아니면 통증과 관절 퇴행이 여러분의 독립성을 빼앗아갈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저강도 운동이 효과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실 올바른 저강도 운동은 고강도 운동만큼이나 강력할 수 있습니다. 통제된 근력, 안정성, 그리고 관절 지지력에 초점을 맞춘 움직임이 무릎 친화적인 운동의 기초입니다. 수영, 사이클링, 그리고 일립티컬 트레이너와 같은 운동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더 많은 반복 횟수로 하는 근력 운동은 무릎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면서 근육을 키웁니다. 심지어 포장도로 대신 부드러운 표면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장기적인 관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유연성과 균형 감각도 우선시해야 합니다. 뻣뻣한 근육은 무릎 관절을 당겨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활동성을 감소시킵니다. 규칙적인 부드러운 스트레칭, 요가, 그리고 태극권은 무릎 주변 근육을 유연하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부담을 줄이고 뻣뻣함을 예방합니다. 한 발로 서거나 짐볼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균형 운동은 관절 안정성을 향상시켜 영구적인 무릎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낙상 및 부상의 위험을 줄입니다. 하지만 무릎 보호의 가장 간과되는 측면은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통증은 좋은 운동의 신호가 아니라 경고입니다. 그것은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통증을 참아야 한다는 생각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시대에 뒤떨어지고 위험합니다. 불편함은 한 가지이지만 운동 후 날카로운 통증, 부기 또는 지속적인 통증은 적신호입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면 예방할 수 있었던 장기적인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목표는 단순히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 동안 활동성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빼앗아가는 운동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어려움 없이 의자에서 일어날 수 있는 힘, 통증 없이 걸을 수 있는 능력, 쉽게 계단을 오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따라갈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릎은 여러분의 기초입니다. 주의를 기울여 관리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 올바른 선택을 하십시오. 그러면 내일 후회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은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고 진정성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영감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배운 것 중 하나를 생각해보고 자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공유해주세요. 이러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여정에서 서로 지지해줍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1초을, 그렇지 않다면 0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좋아요, 공유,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